볼보 자동차 코리아는 제3회 볼보 포 라이프 어워즈의 시상식을 12월 18일 서울 광진구 워커힐 호텔에서 가졌습니다. 볼보 포 라이프 어워즈는 미국에 이어 우리나라에서는 올해로 세 번째를 맞은 행사로 삶의 질과 안전, 환경 부문에서의 헌신된 일꾼을 찾아 상금과 감사의 뜻을 전하는 행사입니다. 수상자는 지난 9월부터 추천을 받은 200여 명 중에서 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 선정된 대청노인대학의 최선종 씨와 녹색교통운동 하혜종 씨, 그리고 통영거제 환경연합의 김일환 씨이며 각각 1,000만 원의 상금과 상패를 수여받았습니다.
숨은 곳에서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을 영웅이라고 불러드리고 그분들을 찾아내서 그동안 힘들게 열심히 일하신 것에 대해서 깜짝 선물 비슷한 그런 것을 드림으로 해서 즐거움을 나누고 또 서로 용기를 주고 그렇게 하고 싶은 취지에서 특별히 연말 행사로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시상식에서 이향림 대표는 환경과 안전, 삶의 질을 생각하는 볼보의 신념이 전해지길 바란다며 앞으로 더욱더 뜻깊은 행사로 거듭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